오늘의 요리 포인트는 새우젓을 넣어서 이렇게 건져내는 게 진짜 포인트입니다. 안녕하세요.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. 요새 날씨가 쌀쌀해서 집에서 간단히 해드실 수 있는 콩나물국을 준비했습니다. 냄비에 제가 맹물 이 리터를 부었어요. 그리고 시판되는 요 다시팩 하나를 넣고 한 십 분 이상 이렇게 우려냈습니다. 그러면 다시물이 잘 우러나서 약간 노란색, 노리스름한 이런 색깔로 돼요. 잘 우려졌기 때문에 요 다시팩을 제가 건져내겠습니다. 다시팩을 건져낸 다음에 어 제가 하나 이제 사용할 게 있는데, 콩나물집 가면 이렇게 감칠맛이 나면서 깊은 맛이 나잖아요. 이 새우젓을 사용해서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아무것도 없는 이 다시물, 물에다가 새우젓 한 스푼을 넣을 거예요. 국물 좀 넣으시고, 이렇게 보시면, 영상에 보시면 새우가 익으면서 새우물은 빠지고 이렇게 새우가 이제 허옇게 이렇게 동동동 떠요. 이게 이제 국에 떠다니면 깔끔지도 않고, 그래서 저는 새우물이 빠진 다음에 요 새우를 건져낼 거예요. 이렇게. 그럼 굉장히 깨끗한 새우젓, 그 콩나물국이 돼요. 근데 새우젓 건져낸 다음에 국물을 한번 이렇게 드셔보세요. 정말 맛있어요. 이 상태에다 잘 씻은 콩나물 삼백 그램을 넣으시고 한 소금 끓여주세요. 콩나물국이 한 소금 끓었어요. 그래서 마늘 좀 넣을 텐데, 마늘을 너무 많이 넣으면 콩나물이 시원한 맛을 좀 해칠 수가 있어서 저는 어, 작은 스푼으로 한 스푼만 넣겠습니다. 이제 파 반대 정도 되는 거, 양이에요. 대파. 대파는 넣으면 좀 시원한 맛이 있어요. 그럼 거의 다 됐어요. 근데 기호에 따라 이제 소금을 더 추가하셔도 되고, 저는 이렇게 먹어보니까 새우젓 한 스푼만 넣었는데도 간이 딱 맞더라고요. 콩나물국이 완성이 되었는데요. 조금 더 칼칼하게 드시고 싶으시면 청양고추를 이렇게 이제 잘게 다져서 좀 추가해서 드셔도 되고요. 청고추 조금 넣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의 요리 포인트는 새우젓을 넣어서 이렇게 건져내는 게 포인트입니다. 맛있게 해서 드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